자, 쳐다보면은 임의의 두 복소수 A, B에 대해서 연산 동그라미 두 개를 이렇게 정의를 한대요. 자, 그러면 앞에 놈 더하기 뒤에 놈에서 앞에 놈 뒤에 놈 빼래. 그럼 얘를 풀면은 앞에 놈 더하기 뒤에 놈 하면 뭐 나와요? 일단 육 플러스 i가 나오죠? 빼기 저 두 개를 곱하래요. 오 플러스 삼 아이에 일 마이너스 이 아이를 얘를 빼면 된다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러면 육 플러스 i를 걸어놓고, 나도 고등학교 때 부호를 실수를 정말 많이 했어요. 이런 거를 부호 실수 진짜 많이 하거든? 차분하게 괄호를 유지한 상태에서 아직 마이너스를 남겨놓은 상태에서 먼저 아는 놈을 풀어, 풀어줍니다. 그러면 이거 오 나오고 이렇게 곱하면 뭐 나와?
마이너스
삼 아이랑 마이너스 이 아이를 곱하면 뭐 나올까요? 육 나오겠죠? 맞아요? 왜? 마이너스 육 아이 제곱이라서 그런 거예요. 알겠어요? 이런 정도는 암산으로 처리를 해줍시다. 그러면 상, 실수 부분이 십일 나오고요. 그리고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십 아이에 플러스 삼 아이니까 마이너스 칠 아이 됐어요? 그럼 정답이 뭐야? 마, 마오? 에다가 마이, 마 i에 플러스 육 아이? 맞니? 아, 실수 부분만 구하면 된대? 어, 이렇게 되는 거네. 음, 오케이. 어.
아니, 저거 식이 느려요.